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
아, 먹으면서 웃지 좀 마. 다 튀잖아. 더러워 진짜.
하나도 안 튀었거든. 근데 너 그거 왜 먹고 있어?
원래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리는 거야. 시비 걸지 마.
근데 넌 개가 아니잖아. 돼지지. 이 돼지야.
뭐래니 진짜.
응? 뭐래니 진짜.
하지 마.
하지마.
따라하지 마.
따라하지마. 응?
어디가?
잠깐 요 앞에. 우리 성아 퇴근하셨댄다.
언니한테 잘해. 언니가 100배 1000배 아까우니까.
아이고, 니나 잘하셔. 남친도 없는 게 까불어. 아, 맞다. 엄빠 오시기 전에 치킨 깔끔하게 치워놔라.
올때 아이스크림.
응, 안 사와. 아, 성아야.
왜 뛰어오고 그래, 숨차게.
아이, 너 기다리는데 내가 어떻게 안 뛰어와.
잘 밥 먹었어?
아니, 우리 자기 밥도 못 먹고 일하는데 나 혼자 어떻게 밥을 먹어.
그럼 우리 오랜만에 거기 갈까? 학교 다닐 때 자주 갔던 곳?
그래? 거기 안 간지 오래됐는데 오랜만이네.
응. 그래?
가자. 짠.
Thank you. 아, 맛있다. 우리 학교 다닐 때 여기 진짜 자주 왔었는데.
우리 자기 캠퍼스 여신 시절 말하는 거야?
오버하지 마. 근데 성훈이랑 민재는 요즘 뭐해?
걔네? 나도 잘 몰라.
왜? 이번에 성훈이랑 민재랑 같이 공연 안 해?
아, 그게 애들이 좀 바쁘네.
하긴 졸업반이니까 다들 정신없겠다. 넌? 어떻게 할 거야?
뭐가?
졸업하고 앞으로 뭐 할 거냐고.
아, 아직 잘 모르겠어.
아직도 모르면 어떡해. 성훈이랑 민재는 어딘가 취직하려고 하는데.
걔네는 뭐. 야, 하잔 거야 말잔 거야.
야, 그냥 이번 공연 밑에 애들 하라고 하자. 아, 나 시험 얼마 안 남아서 연습 제대로 못할 것 같은데.
아, 야, 정성훈, 너 그러기냐? 아니, 우리가 하루 종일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해봤자 강의 끝나고 한두 시간인데.
언제부터였을까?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던 이 시간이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한 게. 나도 잘 몰라. 뭘 준비하는 것 같긴 한데.
응, 그래. 졸업하기 전에 자격증이라도 좀 준비해. 취업하려면 적어도 남들 준비한 만큼 가지고 있어야지. 너 아직 자격증 하나도 안 땄지? 규태야, 우리 이제 어린 나이 아니다? 25이야, 25. 너 졸업하면 26이고. 운 좋게 취업한다 해도 자리 좀 잡았다 싶으면 30이야. 게다가 결혼하려면 돈도 모아야 되는데 취업 밀리면 전부 다 밀리는 거야.
아이, 돈 많이 주는 데 가면 되잖아.
그게 말처럼 쉬운 줄 아냐? 철 좀 들어라, 한규태.
자기야, 어떻게든 되겠지. 어? 이거나 먹자. 자, 아예.
아, 됐어.
성아는 끊임없이 질문했고 난 항상 대답을 피해왔다. 계산이요. 아직 나에게는 고민할 시간이 필요하다. 성아야, 화났어?
아니.
에이, 맞는 것 같은데.
하지마. 가뜩이나 피곤해 죽겠는데.
왜? 회사에서 무슨 일 있었어?
일은 무슨. 맨날 똑같지 뭐. 아, 이번 달 꼬박 야근이야.
아니, 무슨 놈 회사가 맨날 야근이야? 그냥 그만둔다고 해. 우리 자기 몸 상하겠다. 어휴, 이 다크서클 생긴 거 봐.
야, 너도 조만간이야.
아, 하, 회사 같은 거 얽매이는 거 딱 질색인데.
아이고, 또 애 같은 소리 한다. 회사 안 다니면 돈은 어디서 벌게.
성훈아, 나 앨범 낼까? 아니면 오디션 같은 거 볼까?
규태야,
응?
난 솔직히 너가 좀 현실적이었으면 좋겠어. 너 음악하는 거 좋고 멋지지만 성공할 거란 보장도 없고. 요즘 오디션 프로만 봐도 잘하는 애들이 차고 넘치는데 넌 음악을 제대로 배운 적도 없잖아. 늦었다고 생각해 나.
야, 너까지 나한테 그럴 줄은 몰랐어. 나는 네가 내 꿈을 응원해 준 줄 알았어.
꿈에만 부풀어 있지 말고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하라는 거야. 꿈은 자고 일어나면 사라지는 게 꿈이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건 꿈이 아니라 돈이야. 어리광 좀 그만 피워.
어린애 취급 좀 그만해. 야, 너 자꾸 나한테 애애거리는데 내가 그렇게 애 같냐? 네 기대에 한참 못 미치고 애 같은데 나 왜 만나냐? 야, 언젠 내가 무대에 서 있는 모습이 제일 좋다며. 그때가 가장 멋있다며.
그건 어릴 때 걱정 없을 때 얘기고. 한규태, 우리 지금 성인이야. 내 앞길 내가 책임져야 돼. 어른이라고. 이제 꿈에서 깨어날 때도 되지 않았어? 네 앞길은 책임질 수 있어야지.
그래서 넌 꿈에서 깨어나 네 전공도 아닌 일에 야근해 그렇게 살고 있냐? 너 회사 일도 안 맞고 재미없고 짜증난다며. 그래도 안정적이니까 된 거야? 앞으로도 그렇게 살면 되는 거야?
적어도 너처럼 앞으로 어쩌지 하면서 전전긍긍하고 살진 않잖아. 성훈이랑 민재 취업한다는 소식 들었어. 아까 너한테 확인차 물어본 거고. 규태야, 성훈이랑 민재를 좀 봐. 너랑 같이 음악하고 싶어 하던 친구들이잖아. 근데 걔네 지금 어때? 그게 현실이야. 사람들이 꿈이 없어서가 아니라 현실에 맞춰 살기 위해 꿈을 포기하는 거라고. 너만 특별한 꿈 꾸고 있다는 착각 그만 좀 해.
야, 오늘은 학식 말고 순두부찌개만, 순두부찌개.
야, 너 그 집 얘기하는 거지?
야, 기깔나 기깔나 왜
아이, 야, 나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야, 여기 학식 가까운 나도 왜 거길 왜 가냐?
야, 돈가스 나와.
야, 돈가스 나쁘지 않지.
야, 우리 오늘 소주 한잔 어때? 나 술 완전 땡기는데. 우리 공연회의도 좀 할 겸 한잔하자. 동아리들 더 부를까? 어때?
나 동아리 그만뒀는데.
뭐? 왜 언제?
지난주에 너 수업 저거 안 나온 날 있잖아. 그때 말했는데 전달 안 됐나 보네. 나 아버지한테 정비 배워. 기술 배워두면 취업 못해도 나중에 아버지 하는 거 물려받으면 괜찮으니까. 술은 너희끼리 마셔라. 나 먼저 간다.
야, 야. 아, 참 저렇게 가버려. 난 시험 때까지는 좀 그래. 너도? 응. 내일 보자.
그냥 신나는 걸 하자.
야, 발라드가 최고라니까.
그래도 공연인데 신나는 걸로 가야지.
아, 잘 모르네. 야, 공연을 아예 모르네.
야, 선배 왔어, 선배 왔어.
인사해야지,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
오셨어요?
어, 잠깐 들렸어.
아, 네.
하던 거 맞아.
네.
이젠 여기에 와도 즐겁지가 않다. 정말 늦은 걸까?
오성아!
한규태.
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.
네, 들어가보세요.
어젠 내가 미안했다.
어떤 일이야, 회사까지?
이거. 아니, 누가 그러더라고. 더 좋아하는 사람이 지는 거라고. 가자. 바래다 줄게. 아니, 아까 민재랑 성훈이랑 먼저 가버려가지고 나 혼자 동아리실에 들어갔더니 글쎄 새내기들만 빠글빠글한 거 있지? 그래서 내가 거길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이, 그래도 내가 선배인데 안 들어가면 웃길 것 같아서 들어가더니 나중에 다 나가더라. 참, 내가 복학생이라고 화석 취급하는 건지 뭔지.
한규태,
응? 왜? 아직도 화났어? 아, 성 좀 빼고 불러주라. 무섭다, 성화야. 응?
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.
어?
어제 너가 그랬지. 너 왜 만나냐고. 집에 가서 생각해봤는데 잘 모르겠더라.
야, 오성아.
난 한규태 네가 답답하고 잔소리하는 게 너 못마땅하잖아. 요즘 자꾸 같은 문제로 부딪히는데 이대로 만나면서 서로 맞춰가야 할지 서로를 위해 헤어져야 하는 게 맞는 건지 시간을 갖고 생각 좀 해보자.
성화야, 잠깐만.
생각 정리되면 연락할게. 데려다줘서 고마워. 잘 가.